우영우가 올라왔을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떻게 에피소드가 전부 다 육아 관련 에피소드여가지고. 오! 올라왔어, 올라왔어. 봐야지, 봐야지. 맥주랑 함께. 요거는 스탠리에서 나오는 머그 잔 같은 건데 맥주 마실 때 사용하면은 엄청 좋아요. 차가움이 가시지 않는달까? 끝까지 차가운 맥주를 마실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최고. 추천. 맥을 따르면 딱 거의 딱 맞아요. 어우, 비주얼이 어떻게 이런 비주얼이 나올 수가 있지? 너무 맛있겠는데? 우영우랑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. 김 빠질 것 같으니까 제대로 따라야지.
거야? 초등학생이 가장 궁금해하는 30가지 과학 얘기. 헉! 우와, 옛날에는 이런 걸 상상을 했대. 거의 끝났어?
<laughs>
네. 아빠와 함께라면 어디 가세요? 오, 이거 뭐야?
연이 아빠한테 가봐. 아빠한테 달려가봐. 아빠한테 가봐. <laughs> 여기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집이 있어가지고 자주 오는 곳이에요. 여기, 여기, 여기입니다.
맛있는 냄새. 너무 오랜만에 먹는다. 여기 맥주집도 있고 카페도 있어요.
사실 5만 원만 하면 한 달에 한 번씩 하겠어.
오, 때깔 봐. 문어 때깔. 나 슈가링 사장님한테도 여기 전파해주고 왔어. 가서 꼭 먹으라고.
그러니까 배가 그냥 슴슴하네.
뭐라고? 문어 얻어먹어서. <laughs>
잘 먹었다. 아.
여기는 제가 제일 안전하다고 느끼는 저희 집 차 안입니다. 이제 골프 연습장으로 가보려고요. 화이팅! 내일 골프 잘 쳐야만 한다. 현이?
오.
어디가 예쁘다는 거예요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저번에 햇빛 들어왔을 때 되게 예뻤는데 오늘 좀 안 예쁘네.
뭐야, 끝났어?
어.
뭔데?
왜?
꼭 잘 치기를.
와, 골프장 view. 와.
나 빼, 나 빼.
너무 갖고 막 빨리 하라고 하니까 내가 막 근데 그거는
퍼터를 못 쳐, 퍼터. 네.
천천히 천천히
신속하게 들어가는 건 맞아.
쭉쭉 잘 쳤는데, 와, 계속 three putt 해가지고 막.
우리 칠 때 진정하고 치는 거지. 너는 막 뒤에서. 조금만 오른쪽 보면 좋을 것 같은데. 조금만 오른쪽. 지금 숲을 보고 있거든? 어.